저기 죄송한데 왜 이런 질문 하나에 이렇게까지 보이는 거냐고요? 왜 돈다발을 코앞에다 들이밀면서 냄새 살랑살랑 맡겨주면서 야 싫어? 야 돈인데? 야 돈인데 이것도 안 해? 이래도 안 해? 야 더 필요해 더? 말해봐 말해봐. 색깔 말해보라니까? 이러고 있는 거잖아 지금! <laughs> 지금 이러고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왜? 쉽지 않잖아, 쉽지 않잖아. 아니 왜 이렇게 덥지? 에어컨 켜야겠다. 덥다고요? 옷을 하나 뭔? 이 날씨에 에어컨? 마녀님은 지금 방음부스에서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음부스는 한겨울에도 덥습니다. 옷을 한 개 벗으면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 지금 그것밖에 없는데. 뭔? 표정 뭐죠? 지금 표정이 다들 왜 이러는 거죠? 그러고 이제 색 알려주시면 됩니다. 누가 색을 알려주죠? 저기야! 뭐예요 이거? 안 알려줬구나, 안 알려줬구나, 안 알려줬구나, 안 알려줬구나. 정답 분홍색, 정답 검정색, 정답 팬티 입기는 하죠. 저거는 무슨 말이에요? <laughs> 입기는 하죠는 무슨 말이야 도대체? 마녀님 오팬무는 비싸. 맞아. 아니 비싼 게 아니라 안 알려줄 거야. 아니 저기요. <laughs> 곰돌이 반쭈는 없으시겠죠? 그런 거 없습니다. 아니 저 말 안 해줄 거예요. 비밀이에요, 비밀. 다 비밀이에요. 이게 무슨 일이죠, 저기요. <laughs> 이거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건가요? 왜 이런 데다가 투자하는 거냐고! 3만 치즈 참으실 건가요? 저는 그렇게 쉽게 대답하는 마녀님이 아닌걸요? 순수하고 청초하고 그런 느낌 있거든요? 죄송하지만. 저기요. 저는 청초한 마녀님이라서 저런 거에 대답하면 청초를 못 지키는 게 되는 거라고요. 마녀 말 헌금이 부족하다. 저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저금정 마냥 투자해도 돌아오는 게 없단 말이야. 왜 여기 점점 추가되는 건데? 절대 받지 않죠? 후후후후후. 여러분은 아무것도 하지 못한답니다. 헌금을 더해달라는 어명인 것 같습니다. 아니 팩트에서 우러나오는 말씀인 거죠. 헌금을 더해달라는 팩트요? 그게 무슨 말이? 자꾸 이게 말이 왜곡돼서 전달이 되는 것 같은데, 아니 왜곡돼서 전달이 될 리가 없는데 마녀님이 직접적으로 지금 다이렉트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디서 지금 말이 전달이 잘못되고 있는 건가요? 이거 선동과 날조입니다. 확실한. 저기요, 왜 자꾸 하나씩 추가가 되는 거냐고요. 왜 자꾸 뭐가 추가되냐니까요? 지금 저 미션들이 땅이에요. 저 미션에 적힌 걸 파면 돈이 나오는 건가? 그 땅을 파다의 파다가 아니라 내 비밀을 팔아버리는 거잖아. 12분 남았다. 뭐요 뭐요 어쩔 건데. 아이 뭐 곰링이들 돈 아끼고 좋죠. 뭐 안 받으셔도 돼요. 왜 자꾸 금액대가 올라가는 거냐고요. 왜 저를 이렇게 흔드시고 저를 이렇게 부끄럽게 만드시고 저희 방송을 이렇게 음지로 끌고 가시고 어째서 그러는 거야 어째서. 그래서 레이스이신가요? 그것까지 말해야 되는 건가요? 방금 방에 어머니 왔다 가셨는데 어머니가 이런 미션 거시는 거 아시나? <laughs> 어머님 모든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저게 제일 무서운데? <laughs> 우리 같은 여자끼리 왜 색깔이 궁금하거든. <laughs> 이거 이상하잖아. 곰순이는 우리 편이다. 당장 말해라. 곰순이까지 이럴 줄은 몰랐지. 저기 죄송한데 왜 이런 질문 하나에 이렇게까지 보이는 거냐고요. 왜 돈다발 코앞에다 들이밀면서 냄새 살랑살랑 맡게 해주면서 야 싫어? 야 돈인데? 야 돈인데 이것도 안 해? 이래도 안 해? 야 더 필요해? 더? 말해봐 말해봐. 색깔 말해보라니까? 이러고 있는 거잖아 지금. <laughs> 지금 이러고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왜? <laughs> 공포 게임이다. 다른 것도 아니고 왜 저런 거에 저렇게까지 돈을 쓰는 건데? 공겜보 남팬티 왜 그게 더 중요한 건데?
노팬코인 10만 가자.
<laughs> 진짜 찍었어. 아 진짜 찍었어. 왜 자꾸 상금이 추가되는 거냐고요. <laughs> 무시하기엔 너무 큰 금액이 돼. 저건 진짠데? 어떡하지? 저기요! <laughs> 저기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laughs> 수치스러워. <laughs> 푸딩이 몇 개냐는 말을 들으니까 조금 참을 수 없어질 것 같기도 하고. 푸딩 한 접시에 한 4,500원, 5,000원 정도 하니까 푸딩을 20개를 넘게? 잠깐. 아씨, 푸딩이 20접시? 아. <laughs> 검정 레이스 리본 달림. 빨리 성공 눌러줘! 빨리, 빨리 성공 눌러달라고! 빨리 성공 눌러줘! 부끄러워 지금 빨리 없애버리란 말이야!
내가 안 눌러야지 푸푸.
아, 내가 누를 거야. 내가 누르는 것도 수치스러워. <laughs> 어이없어 진짜. 검정 레이스 리본이 어떻게 돼 있나요? 그 약간 아니 잠깐 이거를 <laughs> 설명을 왜 해야 되는 거죠 제가? 그림쟁이 분들 아시죠? 저기요. <laughs> 팬아트 다음번에 그거 아니죠?
푸딩 말 꺼내면.
어? 저기요. 저기 죄송한데 저기요! 금액을 왜 올려! 이런 거에 돈을 쓰지 말란 말이야! 우리 토요일 날에 링피트 하기로 했잖아. 차라리 거기다 쓰란 말이야! 왜 거기에 쓸 거를 오늘 이런 데다가 쓰고 있는 거냐고! 자, 카메라를 보고 속옷과 브랜드를 말해보렴. 제가요? 설명만 자세하게 하면 2만 원이 공짜. 다 말했잖아! 다 말했잖아! 레이스 리본이라고! 말했잖아! 디테일하게 그림 그리면서 브랜드 알려줘. 브랜드는 딱히 없었어요. 쿠팡으로 시켰었거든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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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자연스럽게 말하려고 했지? 은근슬쩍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하지 말아주실래요? 유도신문 안 된다고!
저기요. 잖아요. 굳이 그런 거를 설명하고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요? 저기요! 금액은 왜 올라가고 위에는 왜 나오는데요? 너네 솔직히 말해. 이거 해가지고 그대로 클립 따가지고 멤버한테 보낼 거지. 이 마녀님 돈이면 팬티도 판다고 그러면서 클립 따가지고 또 보낼라 그러지. 너네 솔직히 말해봐.
근데 그거 알아요? 오팬무는 이미 팀 카페에.
잠시만, 저기 뭐라고요? 나와! 나와! 누구야! 저기요, 구체적 뭐요? 그걸 얼마나 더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그림 그려. 나 PD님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 됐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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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마무리! 제가 레이스 좋아하는데 또 어떻게 아시고. 오야. 뭐 여기까지 온 김에 위에도 제가 알려드리겠네요. 전 이제 깔 거 다 깠어요. 저기요! 저기 제가 야! 내가 성공 안 눌렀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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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성공 안 눌렀잖아! 이거 강제 추심이야! 강제 추심이라고! 마녀님 멘탈 깨지는 소리가. 세트입니다. 네, 이건 자세히 말하라는 말은 없었으니까요. <laughs> 레이스 리무브. <laughs>